네, 여기 있습니다. 사 년 전 저는 판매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직업이 제게 맞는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여러 번 직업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거의 이십 년간 꾸준히 헌신하면서 결국 제 자리를 찾았고 이제는 일본의 대기업과 거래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일본으로의 비즈니스 여행이 점점 잦아지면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아내와의 관계는 점점 식어갔고 고등학교에 다니는 유일한 딸과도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점점 커지는 좌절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일본으로 또 다른 비즈니스 여행을 떠나기 전 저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요일부터 나가사키에 갈 거야. 토요일 아침에 돌아올 것 같아. 오랜만에 연차를 써서 화요일까지 쉴 거야. 아내는 외로운 듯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알았어. 그런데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간단한 대답이었지만 불편한 기색이 있었습니다. 딸은 올해 동아리 활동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하며 동아리 캠프가 토요일에 시작하고 대학 입시 준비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아빠는 일 때문에 항상 여행 다니시잖아요. 괜찮아요. 라고 말했는데 그 말투가 다소 비꼬는 듯해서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노력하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알았어. 그럼 우리 모두 함께 여행 가자. 설날 때도 가능하면 같이 가자. 토요일에 집에 돌아왔을 때 오랜만에 외식하자고 제안할까 했지만 아내는 응이라고만 짧게 대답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최근에는 아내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수 없어 불안했습니다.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한숨을 쉬는 것뿐이었습니다. 비즈니스 여행 준비를 마친 후 저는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아내는 공항까지 나를 배웅해 주었고 다녀올게 라는 짧은 인사를 남기고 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비즈니스 여행으로 가는 나가사키였지만 저는 큐슈 지역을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었습니다. 업무 여행이긴 했지만 새로운 장소를 탐험할 생각에 약간 흥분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아내에게 말하면 아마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것 같아서 혼자만의 비밀로 두기로 했습니다. 이번 비즈니스 여행은 그동안과 달리 혼자 진행하는 판매 거래라 한층 더 여유로운 여행이었습니다. 협상은 이미 많이 진전되어 있었고 예전처럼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여기저기 뛰어다닐 필요는 없었기 때문에 일이 한결 수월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가사키에서 유명한 라면을 처음 맛봤고 내가 묵은 숙소는 내 사업 파트너와의 만남을 위해 선택된 곳이었습니다. 도착하자 그곳에서 나를 맞이한 것은 김준호라는 인물이었고 그녀는 깔끔하게 정돈된 머리와 우아한 기모노를 입고 있었습니다. 김준호는 나와 비슷한 나이로 보였고 그린색 기모노는 화려하지 않지만 손님을 맞이하기에 완벽한 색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살짝 고개를 숙일 때 드러나는 목선과 그 고상한 자세는 너무 매력적이어서 나는 자신도 모르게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간단한 인사를 나눈 후 그녀는 내 방으로 나를 안내했습니다. 저녁 회식 시간이 다가오자 나는 남은 시간을 이용해 정원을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그곳의 정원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핑크색 꽃잎을 자랑하는 벚꽃들이 만개해 있었고 비다 잉어들이 고요하게 호수에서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평화로운 풍경을 보니 나는 수년 만에 느끼지 못한 평화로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그 고요함을 깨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깜짝 놀라며 나는 그 소리가 나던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니, 그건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싸움이었고 그 싸움은 분명히 한쪽이 완전히 화가 나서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여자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며 무언가를 소리쳤고 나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 장면에 너무 부끄러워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망설이다가 나는 그 상황에 개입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 남자는 여자의 기모노를 찢기 시작했고 나는 그 상황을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 몸은 마치 마비된 듯 움직일 수 없었고 결국 나는 그 장면을 무력하게 지켜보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나는 내 방으로 돌아왔고 방금 본 일이 점점 더 불편해졌습니다. 저녁까지 아직 시간이 있었지만 나는 그곳에서 평온하게 시간을 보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저녁 시간이 되었을 때 나는 내 파트너와의 회식에 갔습니다. 회식 중 주최자는 여전히 자신의 일을 처리하면서 우아하게 음료와 음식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자신감 있는 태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외모에서 뭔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조금 흐트러져 있었지만 이를 감추려 애쓰는 듯한 모습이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예상보다 더 많이 술을 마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계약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제 마음은 혼란스러웠고 의심과 고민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녁이 끝난 후 저는 방으로 돌아와 바닥에 앉아 긴장을 풀기 위해 다시 한 잔 마시기로 했습니다. 일본 사케를 주문했습니다. 잠시 후 주최자가 술을 가져와 방에 들어오며 아무 말 없이 그것을 건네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제 가야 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여사님. 피곤하실 걸 알지만 점심 때 우리가 잠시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제가 피해야 했던 주제를 언급했어요. 아, 그걸 눈치챘어요? 아니요, 제가 그걸 막았어야 했는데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는 뭔가를 보여주려고 몸을 숙이려 했지만 큰 노력을 해서 멈췄습니다. 그 사람이 여기까지 와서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건 당신이었기 때문에.
여사는 잠시 멈추고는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여사님에게서 들은 이야기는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저를 대하는 방식은 너무 다정해서 저는 그녀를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지만 동시에 그 상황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온천에 들어가면서 점차 차분해졌습니다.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고 그날 있었던 모든 일에 대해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만약 더 용기가 있었다면 그녀를 도왔을 수도 있었겠죠. 아니면 불필요한 간섭으로 더 큰 문제를 일으켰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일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깊게 숨을 쉬며 마음을 가라앉히고 방으로 갔습니다. 방에 들어가니 뜨거운 달걀과 일본 사케가 탁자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걸 누가 가져왔는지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녀는 저를 잊지 않았던 거죠. 저는 깊은 감사와 동시에 후회를 느꼈습니다. 그녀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을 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준호? 문을 열었을 때 접수 담당자가 흰색 울옷을 입고 일본 사케 한 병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당신은 정말 힘든 하루를 보냈어요. 괜찮다면 저와 함께 술 한잔 하실래요? 그녀가 제 방에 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잠시 놀랐지만 그녀의 진지하고 지친 표정이 거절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방에 들어왔고 우리는 마치 손님을 대하듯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태도가 차가웠지만 몇 잔이 지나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부드러운 말투였지만 그 속에 고통이 묻어났습니다. 사실 저는 여기서 십 년 넘게 일했어요. 처음엔 돈을 벌어야 해서 왔지만 점차 이곳이 제 인생이 되었어요. 그녀는 조용히 한 모금 더 마시고 저는 아직 그녀의 말을 소화하려고 애쓰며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어느 순간 이곳이 감옥처럼 느껴졌어요. 사장님이 저를 내보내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 마음은 부서졌어요. 그녀는 계속 말을 이어갔고 그녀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넘쳐났습니다. 그녀가 말하는 것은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숙소의 주인이었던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누구나 그렇듯 간단한 삶을 원했을 뿐이었습니다. 사랑에 빠지고 가족을 만들고 행복하게 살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게 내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녀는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렇게 힘든 내면의 싸움을 벌이고 있는 사람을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나는 다시 잔을 채우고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더 무너지기 시작했고 저는 어떻게 도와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술이 그녀에게 영향을 미치자 그녀는 한숨을 쉬고 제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오후에 일어난 일을 봤죠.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만약 당신이 봤다면 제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알았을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려 했지만 그녀가 지고 있는 짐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또 한 번 숨을 내쉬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렇게 사는 건 쉽지 않아요. 당신은 그 자체로 멋진 사람이에요. 라고 저는 무심코 말했습니다. 그녀는 잠시 제 말에 놀란 표정을 지었고 아마 제 진심에 놀랐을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그녀가 얼마나 외로웠을지 조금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짊어지고 있는 고통이 무엇인지, 그 고통이 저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았습니다. 술자리가 끝나갈 무렵 그녀는 일어나려 했지만 다가가기 전에 다소 비틀거리며 타타미에 넘어졌습니다. 저는 그녀가 다치지 않도록 빠르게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미안해요. 그녀는 일어나려 했지만 술기운에 몸이 제대로 반응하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우리는 잠시 서로를 바라보았고 시간은 느리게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고 그녀가 다시 일어설 때까지 계속 그녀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힘이 없어서 다시 균형을 잃고 부드럽게 다시 넘어졌지만 여전히 취약한 상태였습니다. 본능적으로 저는 다시 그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치지 않게 할게요. 라고 말하며 그녀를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그녀는 잠시 저를 바라보았고 깊은 한숨을 쉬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 밤만 안아줄 수 있나요? 저는 그 질문에 말문이 막혔고 그 요청에서 절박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를 이해하고 싶었지만 동시에 저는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저는 그녀가 방금 저에게 부탁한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온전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뭘 해야 하지? 왜 그녀가 이런 걸 물어봤을까? 수많은 질문들이 제 머릿속에 떠오르지만 모두 의미 없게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너무나도 취약하고 정직하게 다가왔고 그것이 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괜찮아. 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지만 동시에 그녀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녀는 잠시 침묵을 지킨 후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만이라도 누군가에게 위로받고 싶었어요. 너무 외롭고 너무 길을 잃었어요. 하지만 그 약점을 누구에게도 보여줄 수 없었어요. 오늘 당신을 보면서 그녀의 말에서 고통과 외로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나는 불편함을 느끼기보다는 내 안에서 뭔가가 차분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고통을 너무 깊게 느꼈기 때문에 나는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의 말은 너무 진실하고 아팠기 때문에 내 마음을 관통했습니다. 저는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몰랐고 오랫동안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녀가 말한 것이 제게 깊은 영향을 미쳤고 동시에 그녀를 위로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습니다. 그녀가 느끼는 고통은 명백했으며 그것은 어느새 제 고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밤 우리는 서로 위로하며 함께 있었습니다. 창문을 통해 부드럽게 들어온 달빛이 방을 비추고 그녀의 얼굴에는 평온한 표정이 떠올랐고 나는 그녀의 눈에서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행복의 흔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오래전에 사라졌던 것이 돌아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 또한 약간의 안도감을 느꼈고 세상의 무게가 조금은 덜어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가 깨어났을 때 그녀는 이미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방은 비어 있었지만 조심스럽게 준비된 아침이 탁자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음식을 먹으면서 그 전날의 일이 거의 꿈처럼 비현실적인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방을 나가려 할 때 문 옆에 작은 쪽지가 정성스럽게 놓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김준호님, 당신 덕분에 오랜만에 인간적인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런 일은 다시는 없겠지만 이 순간을 제 인생에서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녀의 말은 감사와 동시에 외로운 작별의 감정을 담고 있었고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쪽지를 조심스럽게 접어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이 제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임을 알았습니다. 여관을 떠나기 전에 저는 그녀에게 작별을 고하러 갔습니다. 그녀는 다시 우아한 기모노를 입고 있었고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눈에는 뭔가 다르게 보였고 아마도 잠시나마 찾은 위로의 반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기를 기대합니다. 그녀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이 공기 중에 남았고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결국 저는 대답했습니다. 아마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지만 당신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조심하세요. 저는 그녀가 언제 다시 만날지 아니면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모른 채 그녀에게 최선을 다 바라는 마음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부드러운 눈빛으로 저를 보내주었고 다시 돌아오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여관을 떠났고 작별의 무게는 나를 따라오는 듯 했습니다.
비행기로 돌아가는 길, 그 시간 동안 그녀와 함께했던 순간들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짧았지만 진심과 취약함으로 가득했던 그 연결은 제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 밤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은 제게 영원히 간직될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 그 말들과 그 밤 우리가 함께 나눈 모든 것이 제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저와 함께 할 것입니다. 돌아오는 비행은 조용했으며 여관에서 함께 보낸 그 밤의 모든 세부 사항이 고전 영화처럼 내 마음속에서 반복되어 떠올랐습니다. 비행은 실제보다 더 길게 느껴졌고 시간이 끌리면서 그녀의 말들이 내 마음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 말이 내 머릿속에서 울려 퍼지며 내 삶, 내가 내린 선택과 하지 않은 선택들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그 순간 위로를 찾았고 나 역시 내 안에서 무언가를 찾으려 했다는 생각은 감사함과 슬픔이 섞인 감정을 남겼습니다. 마침내 집에 도착했을 때 나는 침묵 속에 맞이받았습니다. 집은 비어 있는 듯 보였고 뭔가 빠져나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치 내가 어딘가에 내 일부를 두고 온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전화를 바라보았지만 아무런 메시지도 없었고 다가오는 일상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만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하며 해야 할 일들을 마무리하려 했지만 그 무엇도 이전과 같은 의미를 지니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의 대화와 그 진심 어린 말들의 기억은 항상 뒷전으로 밀려났고 그것이 미세하게 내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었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나는 일과 일상적인 일들에 마음을 두려 했지만 뭔가 어딘가에서 잘못된 것 같았습니다. 마치 그 밤이 내 안에서 하나의 문을 열어놓은 것 같았습니다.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문이었고 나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혹은 내가 언젠가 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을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식으로든 내 인생은 더 이상 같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김준호의 모습, 그녀의 고통, 우리가 함께 나눈 취약함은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마도 내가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찾을 기회일지도 모르고 아마도 다른 방식으로 앞으로 나아갈 기회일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던 중 예기치 않게 편지를 받았습니다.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가 아니라 손으로 쓴 실제 편지였습니다. 오늘날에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편지를 열었을 때 다시 한번 김준호의 필체가 보였습니다. 김준호님, 당신이 평화를 찾았기를 바랍니다. 그날 이후 우리와 그때 일에 대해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하룻밤이 아니었고 내 안에서 무언가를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에 당신이 되어줘서 그리고 무엇이 진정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나아가겠지만 우리의 대화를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인생이 당신에게 제공할 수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이 당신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담아 준호. 나는 그 말을 여러 번 읽고 또 읽었습니다. 마치 그녀가 내게 직접 말하는 것처럼 느껴졌고 내 삶에 대해 더 깊은 성찰을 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나눈 연결은 즉시 이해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기억이고 내가 미래에 더 확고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미묘한 교훈이었을 것입니다. 편지를 안전한 곳에 보관하며 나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열린 하늘을 보면서 인생은 계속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내 안에서는 무언가가 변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롭고 다른 무언가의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은 계속 흐르고 일상은 그대로였지만 김준호의 편지는 내 안에서 무언가를 불러일으켰고 나는 그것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말 중 무엇인가가 깊이 내 마음에 닿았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찾았고 그녀의 말은 내 마음속에서 여전히 메아리치며 내 선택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대해 깊이 성찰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날 밤 여관에서의 기억은 여전히 선명했지만 이제 그것은 더 이상 무겁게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조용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그 짧은 순간에 나누었던 연결이 버리거나 잊혀져서는 안 될 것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치 길을 잃은 두 여행자가 잠시 만난 듯 서로 위로를 주고받은 후 각자의 길을 떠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나의 내면에는 그저 아무것도 없이 계속 나아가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같은 길을 걷게 될지 알 수 없었지만 우리 사이에서 일어난 일에는 더 큰 목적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진정한 평화를 찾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스스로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준호에게 그날 밤은 위로의 순간이었지만 나에게 그것은 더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나는 이제야 내 안의 불안과 맞서고 내 행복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수년간 일, 목표, 책임에만 집중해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삶에서 원하는 전부일까요? 어느 날 아침 커피를 마시고 있을 때 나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김준호로부터가 아니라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옛 친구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그는 근처 도시에 있고 우리 둘이 만나서 오랜만에 얘기를 나누자고 제안했습니다. 내 안에서는 무언가가 꿈틀거렸습니다. 마치 운명이 나를 새로운 길로 이끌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나는 그것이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그 초대를 받아들였고 그 도시에 갔습니다. 친구와의 만남은 편안했고 어느 정도는 깨달음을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삶에 대해 우리가 내린 선택들, 실수들, 그리고 그동안 배운 교훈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대화 중 그는 나에게 물었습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지 않고 그냥 삶에 맡겨본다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그 질문은 나를 놀라게 했습니다. 나는 항상 내 삶의 모든 부분을 통제하려 했던 사람인데 그 단순한 대화 속에서 나는 이제는 놓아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삶을 흐르도록 두는 것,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억지로 이루어지게 하려는 대신 자연스럽게 일이 일어나도록 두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나는 한결 가벼운 마음을 느꼈습니다. 내 안에서 무언가가 변한 것 같았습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제는 그 일을 받아들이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김준호에게 다시 가는 길이 될지 아니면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 될지 알 수 없었지만 내 안에서는 무엇인가가 차분해졌습니다. 나는 드디어 그녀가 말했던 당신이 평화를 찾았기를 바랍니다 라는 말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처럼 나는 서서히 평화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삶은 계속 흐름을 따라갔습니다. 나는 내 안에서 어느 정도 평화를 찾았지만 여전히 내 마음 한구석에는 무엇인가가 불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끝나지 않은 무언가가 남아있는 것처럼 느껴졌고 김준호와 나누었던 그 짧은 연결의 기억은 여전히 내 안에서 부드럽지만 끈질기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어느 평범한 오후 예상치 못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김준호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메시지의 내용은 저를 말문이 막히게 했습니다. 김준호님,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흘렀고 우리의 삶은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지만 이제야 제가 해야 할 말을 전하려 합니다. 우리 사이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기억하시나요? 그 순간은 저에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도 중요했던 순간이었어요. 저는 당신이 사람들 속에서 그들이 스스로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대화 중에 작은 세부 사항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날 밤 제게 포옹을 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그저 위로를 원했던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원했어요. 당신은 그것을 몰랐겠지만요. 사실 저는 언제나 감정이 주변에 있었고 내 마음은 오랫동안 침묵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신과 함께 있는 순간 저는 제 진짜 모습을 드러낼 수 있었어요. 그 덕분에 저는 상상도 못했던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가 나눈 그 짧은 연결이 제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여전히 행복할 기회가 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이제 이 글을 쓰면서 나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단지 제 길 위에 한 낯선 사람이 아니었어요. 사실 당신은 제 인생의 중요한 열쇠였어요. 제 새로운 시작을 여는 열쇠였죠. 아마 당신은 그걸 느끼지 못했을지 모르겠지만 당신이 제게 해준 일은 제가 표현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제 자신이 될 준비가 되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당신이 그 순간에 존재해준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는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 운명이 우리를 다시 만날 기회를 주신다면 그때는 우리가 각자의 여정에서 발견한 것들을 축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까지 당신의 행복과 평화를 기원합니다. 그 말을 읽으면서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말하는 것이 무엇일까? 어떻게 그녀가 자신의 내면에서 잃어버린 것을 찾아냈으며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제가 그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이 되었을까요? 저는 그날 밤이 그녀의 삶에 미친 영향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는 이해했습니다. 내가 단순한 위로를 나누었다고 생각했던 것이 그녀에게는 깨어남의 순간이었고 변화를 일으킨 사건이었다는 사실을. 휴대폰을 끄고 저는 놀라움과 이해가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운명은 어느 순간 우리를 같은 길에 올려놓았고 그 순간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단순한 위로가 변화의 열쇠가 된 것이었습니다. 나는 그녀를 다시 볼 수 있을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는 확신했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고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든 순간이었습니다. 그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연결이었고 미소를 지으며 나는 삶이 여전히 나를 위한 놀라운 일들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그저 그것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 어땠나요? 제 마음에 깊이 와닿은 만큼 여러분의 마음도 울렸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을 놀라게 할 멋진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었다면 더 많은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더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제 아시겠죠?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계속 지켜봐 주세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물론 좋아요를 눌러서 여러분이 콘텐츠를 즐기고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 함께 이 여정을 계속해 나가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